당신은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 순간 당신이 그렇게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부를 읽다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성공을 위해 뭔가를 하고 계신가요? 자기계발서를 읽고 강의를 듣고 목표를 세우고 계신가요? 좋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그 모든 것보다 앞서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의 부를 읽다에서 제가 꺼내들은 책은 밥 프록터의 부의 시크릿입니다. 밥 프록터의 부의 시크릿, 그 중에서 성공 챕터를 읽으며 제가 깨달은 가장 중요한 한 가지. 성공은 무언가를 더 해야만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정반대입니다. 당신 안에 이미 있는 것을 발견하는 순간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그게 무슨 말이지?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당신이 성공을 바라보는 시각 자체가 백팔십 도 바뀔 겁니다. 그리고 그 순간 당신의 행동도 결과도 달라지기 시작할 겁니다. 일. 성공은 밖이 아니라 안에 있습니다. 밥 프록터의 책을 읽으면서 가장 충격받은 개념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성공을 외부에서 얻어야 하는 것으로 생각한다는 점입니다. 좋은 직장에 들어가야 성공. 돈을 많이 벌어야 성공. 큰 집을 사야 성공. 전부 밖에서 무언가를 가져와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하지만 책에서 전하는 메시지는 정반대입니다. 성공은 이미 당신 내면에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처음엔 이해가 안 갔습니다. 내 안에 뭐가 있는데? 나는 지금 아무것도 없는데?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니 깨달았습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씨앗을 생각해보세요. 작은 사과 씨앗 하나. 겉으로 보면 그냥 작고 볼품없는 씨앗입니다. 하지만 그 씨앗 안에는 이미 사과나무가 들어있습니다. 아니, 사과나무뿐만이 아닙니다. 수천 개의 사과가 열릴 과수원 전체가 그 작은 씨앗 안에 잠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씨앗이 나는 아직 사과나무가 아니야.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생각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씨앗은 영원히 씨앗으로 남을 겁니다. 하지만 씨앗이 나는 이미 사과나무야. 단지 아직 표현되지 않았을 뿐이야 라고 알고 있다면 그 씨앗은 싹을 틔우고 자라고 결국 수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 안에는 이미 성공한 당신이 들어있습니다. 단지 아직 표현되지 않았을 뿐입니다. 여기서 핵심은 모르는 것입니다. 책에서 말하는 가장 큰 문제는 사람들이 자신 안에 뭐가 있는지 모른다는 점입니다. 마치 다이아몬드 광산을 소유하고 있으면서도 그걸 모르고 평생 가난하게 사는 사람처럼요. 당신은 어떤가요? 당신은 자신 안에 뭐가 있는지 알고 계신가요? 아마 모르실 겁니다. 왜냐하면 학교에서도 사회에서도 아무도 이걸 가르쳐 주지 않으니까요. 오히려 반대로 가르칩니다. 너는 부족해. 더 배워야 해. 더 노력해야 해. 더 가져야 해. 하지만 진실은 이겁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합니다. 당신 안에는 이미 모든 것이 있습니다. 단지 그걸 깨닫고 표현하기만 하면 됩니다.
이게 바로 밥 프록터가 전하는 첫 번째 핵심 인사이트입니다. 이. 원한다는 것 자체가 가능하다는 증거입니다. 두 번째 인사이트입니다. 책을 읽으면서 깨달은 놀라운 진리가 있습니다. 당신이 무언가를 간절히 원한다면 그것은 당신이 그것을 가질 수 있다는 증거라는 점입니다. 그게 무슨 말이야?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물고기는 하늘을 날고 싶다는 욕구가 없습니다. 새는 바다 깊은 곳을 헤엄치고 싶다는 욕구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의 본성과 맞지 않으니까요. 하지만 당신이 무언가를 간절히 원한다면 사업가가 되고 싶다, 작가가 되고 싶다, 예술가가 되고 싶다. 그 욕구가 끊임없이 당신 마음속에서 울려 퍼진다면 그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 내면의 본성이 당신에게 보내는 신호입니다. 이쪽이야. 이게 내 길이야. 제가 겪은 일을 예로 들어볼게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사람들에게 무언가를 설명하고 가르치고 영감을 주는 걸 좋아했습니다. 친구들과 대화할 때도 발표할 때도 항상 어떻게 하면 이 메시지를 더 명확하게 전달할 수 있을까? 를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주변에서는 안정적인 직장에 다니는 게 좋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욕구를 무시했습니다. 그건 그냥 취미일 뿐이야. 현실적으로 생각해야지. 하지만 그 욕구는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몇 년이 지나도 계속 제 마음속에서 속삭였습니다. 넌 이걸 해야 해. 이게 내 길이야. 그리고 밥 프록터의 책을 읽고 깨달았습니다. 이 욕구가 사라지지 않는 이유는 이것이 제 본성이기 때문이라는 것을요. 저는 이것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사람이라는 것을요. 당신은 어떤가요? 당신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울려 퍼지는 욕구가 있나요? 이걸 하고 싶어. 이렇게 살고 싶어. 그런데 현실적인 이유로 무시하고 계신가요? 밥 프록터가 전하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그 욕구를 무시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당신 내면의 진정한 자아가 당신에게 보내는 초대장입니다. 너는 이걸 할 자격이 있어. 아니, 너는 이걸 하도록 만들어진 사람이야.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 같은 사람이 그걸 할 수 있을까? 하지만 질문을 바꿔야 합니다. 왜 나는 이걸 하고 싶을까? 이 욕구는 어디서 오는 걸까? 그 답은 명확합니다. 당신 안에 그것을 이룰 씨앗이 이미 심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씨앗이 없다면 욕구도 없습니다. 욕구가 있다는 것은 씨앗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삼. 마음속 인식이 바뀌면 현실이 바뀝니다. 세 번째 인사이트입니다. 책에서 가장 강력하게 다가온 개념이 있습니다. 당신이 스스로를 어떻게 보느냐가 모든 것을 결정한다는 점입니다. 두 사람이 있습니다. 둘 다 지금 실업자입니다.
A라는 사람은 매일 아침 일어나서 거울을 봅니다. 그리고 생각합니다. 나는 실패자야. 나는 직장도 없어. 나는 쓸모없는 사람이야. B라는 사람도 매일 아침 일어나서 거울을 봅니다. 그리고 생각합니다. 나는 성공한 사업가야. 지금은 아직 그것이 외부로 표현되지 않았을 뿐이야. 하지만 내 안에는 이미 성공한 사업가가 살고 있어. 똑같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육 개월 후, 일 년 후의 결과는 완전히 다를 겁니다. 왜일까요? A는 자신을 실패자로 봅니다. 그러니 실패자처럼 행동합니다. 면접을 봐도 자신감이 없습니다. 새로운 기회가 와도 나는 할 수 없어 라고 생각합니다. 결과는 뻔합니다. B는 자신을 성공한 사업가로 봅니다. 그러니 성공한 사업가처럼 행동합니다. 비록 지금 돈은 없지만 매일 사업 아이디어를 연구합니다. 사람들을 만나고 배우고 준비합니다. 왜냐하면 나는 이미 성공한 사업가라고 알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어느 순간 기회가 옵니다. B는 주저하지 않고 잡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그럴 자격이 있다는 걸 의심하지 않으니까요. 이게 바로 책에서 말하는 핵심입니다. 외부 상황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부 인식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밥 프록터는 이런 관점을 강조합니다. 당신이 나는 아직 성공하지 못했어 라고 생각하는 한 당신은 영원히 성공하지 못한 사람처럼 행동할 것이고 그 결과 정말로 성공하지 못할 것이라고요. 하지만 당신이 나는 이미 내면에 성공을 가지고 있어. 이제 그것을 외부로 표현할 시간이야 라고 생각한다면 당신의 행동이 바뀝니다. 당신의 에너지가 바뀝니다. 당신이 끌어당기는 기회가 바뀝니다. 그리고 결국 현실이 바뀝니다. 제 경험을 말씀드리면 저는 예전에 항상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나는 아직 부족해. 더 배워야 해. 더 준비해야 해. 그러다 보니 영원히 준비만 하고 시작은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인식을 바꿨습니다. 나는 이미 충분해. 내 안에는 이미 모든 것이 있어. 이제 그냥 시작하면 돼. 그 순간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더 이상 두렵지 않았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미 되어가고 있는 사람이니까요. 이것이 바로 밥 프록터가 전하는 핵심 메시지입니다. 마음속 인식을 먼저 바꾸십시오. 그러면 외부 현실이 따라옵니다. 사. 탁월함은 배우는 게 아니라 발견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인사이트입니다. 책을 읽으면서 제 고정관념이 깨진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는 탁월해지려면 무언가를 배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더 많이 공부하고 더 많이 훈련하고 더 많이 경험해야 한다고요. 물론 배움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밥 프록터가 전하는 관점은 조금 다릅니다. 탁월함은 외부에서 추가하는 것이 아니라 내부에서 발견하는 것이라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미켈란젤로가 다비드 상을 만들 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나는 대리석에서 아무것도 만들지 않았다. 대리석 안에 이미 다비드가 있었다. 나는 그저 불필요한 부분을 제거했을 뿐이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탁월한 작품은 외부에서 무언가를 더해서 만드는 게 아니라 내부에 이미 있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이 탁월해지려면 외부에서 무언가를 더 가져와야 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당신을 가로막고 있는 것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두려움, 의심, 타인의 시선, 사회의 기대. 이런 것들이 당신의 본래 탁월함을 가리고 있습니다. 그것들을 벗겨내는 순간 당신 안에 이미 있던 탁월함이 드러납니다. 책에서 강조하는 개념 중 하나가 이겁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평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착각이라는 것입니다. 평범한 사람은 없습니다. 다만 자신의 탁월함을 발견하지 못한 사람이 있을 뿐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아이들을 보면 모두가 천재입니다. 호기심 넘치고 창의적이고 두려움이 없습니다. 하지만 자라면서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그런 건 안 돼. 현실적으로 생각해. 실패하면 어떡해. 이런 말들이 쌓이고 쌓여서 아이의 탁월함을 덮어버립니다. 그리고 어른이 되면 스스로를 평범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실은 이겁니다. 당신은 여전히 그 탁월한 아이입니다. 단지 그 위에 두려움과 제한이 쌓여 있을 뿐입니다. 밥 프록터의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그 쌓인 것들을 벗겨내십시오. 그러면 당신 안에 이미 있던 탁월함이 자연스럽게 드러날 것입니다. 이건 노력의 문제가 아닙니다. 발견의 문제입니다. 당신은 이미 탁월합니다. 이제 그것을 드러낼 시간입니다. 오. 주변의 반대는 오히려 올바른 방향의 신호입니다. 마지막 인사이트입니다. 책에서 가장 위로가 됐던 부분이 있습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의미 있는 일을 하려고 할 때 반드시 반대에 부딪힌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 반대는 나쁜 신호가 아니라 오히려 당신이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는 신호라는 것입니다. 이상하지 않나요? 우리는 보통 이렇게 생각합니다. 주변 사람들이 다 말리는데 이게 맞는 길일까? 모두가 불가능하다고 하는데 내가 착각하는 건 아닐까? 하지만 밥 프록터는 정반대로 말합니다. 진정으로 가치 있는 일일수록 더 많은 반대에 부딪힌다고요. 왜일까요? 간단합니다. 가치 있는 일은 기존의 방식을 바꾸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변화를 두려워합니다. 여기서 책이 전하는 놀라운 통찰이 있습니다. 주변의 반대가 강할수록 당신이 가는 길이 옳다는 신호입니다. 왜일까요? 사람들은 변화를 두려워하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현상 유지를 선택하면 아무도 말리지 않습니다. 그냥 회사 다니면서 편하게 살아라고 하면 모두가 고개를 끄덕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다른 길을 선택하는 순간 반대가 시작됩니다. 그건 위험해. 현실적으로 생각해. 실패하면 어떡해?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당신이 그들의 세계관을 흔들고 있다는 뜻입니다. 당신이 성공하면 그들이 안전하다고 믿었던 길이 사실은 안전하지 않았다는 게 증명되니까요. 그래서 그들은 무의식적으로 당신을 말립니다. 당신의 성공이 그들의 선택을 부정하는 것처럼 느껴지니까요. 책에서 강조하는 핵심은 이겁니다.
반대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반대가 없다면 당신이 하는 일이 정말로 가치 있는 일인지 의심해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세상을 바꾸는 일은 항상 반대를 동반하기 때문입니다. 역사를 보세요. 세상을 바꾼 모든 사람들은 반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알고 있었으니까요. 자신이 올바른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을요. 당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일을 하려고 할 때 주변에 반대가 있을 겁니다. 그때 기억하십시오. 그 반대는 당신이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는 신호가 아니라 오히려 당신이 진정으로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있다는 신호라는 것으로. 밥 프록터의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흔들리지 마십시오. 당신 내면의 목소리를 믿으십시오. 주변이 뭐라고 하든 당신이 옳다고 느끼는 길을 가십시오. 그것이 바로 성공으로 가는 길입니다. 오늘 밥 프록터의 부의 시크릿에서 얻은 성공 개념 인사이트를 공유했습니다. 첫째, 성공은 밖이 아니라 안에 있습니다. 둘째, 원한다는 것 자체가 가능하다는 증거입니다. 셋째, 마음속 인식이 바뀌면 현실이 바뀝니다. 넷째, 탁월함은 배우는 게 아니라 발견하는 것입니다. 다섯째, 주변의 반대는 오히려 올바른 방향의 신호입니다. 이 다섯 가지를 진심으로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순간 당신의 삶이 달라지기 시작할 겁니다. 더 이상 나는 언제 성공할까? 라고 묻지 않게 될 겁니다. 대신 내 안에 있는 성공을 어떻게 표현할까? 를 고민하게 될 겁니다. 이것이 바로 패러다임의 전환입니다. 밥 프록터가 사십 년간 전 세계 사람들에게 전한 핵심 메시지입니다. 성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당신 안에 이미 있습니다. 이제 그것을 발견하고 표현할 시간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밥 프록터의 돈 챕터에서 얻은 인사이트를 나누겠습니다. 구십칠 퍼센트가 모르는 빈곤과 번영을 가르는 생각의 차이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여러분의 성공을 응원합니다. 아니, 이미 여러분 안에 있는 성공이 세상에 드러나길 응원합니다. 여러분 모두의 꿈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바로 당신이 그렇게 선택했기 때문이죠. 지금까지 밥 프록터 부의 시크릿의 성공 인사이트와 함께한 부를 읽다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